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스텔라 루멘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동안 올라갔던 거 예고편이다. 얘도 진짜는 이제부터 시작이 된다. 정확히 어떻게 근거가 쌓이고 있길래 이런 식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지 핵심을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시라면 백 퍼센트 지원 나갈 테니 망설임보다 구독에 좋아요까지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는데, 근데 이걸 받으면 어디에 써야 하나 모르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에는 다른 거 굳이 볼 필요 없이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 매수 한번 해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최근 진행했던 종목이 어떤 거였냐? 이십오 년 사월 이십오일 금요일 오전 열 시 십사 분에요. 비트코인 에스브이 사만 사천이백 원에 오만 팔백 원까지 십오 퍼센트 보자 말씀드릴 수 있었습니다. 근데 어떠한 이유 때문이었나? 이거는 제가 이거 자신 있게 영상을 통해서도 말씀드렸잖아요. 봐야 한다고. 얘가 비트코인에서 파생되어서 나온 코인인데 비트코인 가격 어땠죠? 최근 계속 올라갔죠. 근데 얘는 조용했는데 수급은 들어왔습니다. 그럼 앞만 보더라도 테마 좋고 일정 좋은데 지금 힘까지 모으고 있다. 안 들어가는 게 더 이상했지 않았겠습니까? 하다 보니까 바로 이렇게 소개까지 드렸던 거고, 결과는 어떻게 되었다? 목표했던 오만 팔백 원 그대로 돌파하는 걸 넘어서 칠만 원까지 갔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 먹은 거고, 좀 더 끌고 갔다면 사십 퍼센트 더 높은 수익률 창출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요즘 조금 힘들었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요거 같이 하는 걸로 여러분들 계좌가 확실히 풍성해지는 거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 있었었겠죠. 그래서 지금도 고맙다라고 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근데 이걸로 끝을 생각을 해야 될까요? 저는 단언컨대 말씀드립니다. 안 돼요. 더 봐야 됩니다. 왜? 시장이 계속 좋아지고 있잖아요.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도 들려오고 있고, 추가적으로 미중 간의 관세 전쟁의 마무리에 대한 예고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럼 악재 없어지고 호재가 연이어서 한다는 건데 시장 조금 올라가고 끝날까요? 계속 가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저는 이를 먹기 위해서 준비를 끝내놓은 상황입니다. 그냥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받아보시고 마음에 든다? 그러면 저랑 같이 하시면서 이 괜찮은 시장 조금이라도 더 뽑아내는 이러한 전략 여러분들의 걸로 만들어 가시고 결과까지 눈으로 꾸준하게 보면서 웃으며 마무리 한번 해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해드리도록 할 테니 꾸준한 관리 받으시며 이번 혜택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고요. 대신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애초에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정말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스텔라루멘은 어떤 종목이다? 리플에서 하드포크 되어서 나온 코인이잖아요. 하다 보니까 정확하게 리플과 같은 사업을 하고 있다 보니 리플이 올라갈 때마다 스텔라루멘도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곤 해왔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리플 어떻다? 가격적으로 좀 횡보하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일단 조금씩 조금씩 수급 많이 들어오는 거 보여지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리플의 소송 관련해가지고 합의가 임박했다라는 얘기 들려오며 길어봤자 현재 시점으로 삼 주 남았다라는 얘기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걸 알고 있는 많은 기관들이 발 하나 걸치려고 하다 보니까 은행 채택이 어떻게 되고 있다? 그 보수적이라는 은행도 리플은 괜찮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도 더욱더 많이 발행이 되면서 많은 이들이 어, 유입이 되고 있구나, 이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럼 리플 돈 되고, 그리고 삼 주 안에 우리가 그렇게 원했던 호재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항상 이때마다 리플 급등할 때 스텔라루멘도 따라갔기 때문에 어, 야, 이거 잘만 하면은 뭐다? 야, 이거 리플 갈 때 이렇게 갈 수 있겠다. 여기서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리플 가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점에서 버티고 있잖아요. 스텔라루멘이 이 종목 대비 상대적으로 많이 떨어졌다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은 올라갔을 때의 고점은 스텔라가 훨씬 더 강할 것이다. 현재 위치는 이렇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차트를 봤을 때 지금 이 빨간색 선 육십일 선 위에서 자리 잡기가 시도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럼 과거에 비슷한 케이스 때 어떻게 됐는지 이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면 어땠다? 결국 육십일 선 위를 돌파했을 때 단기 변동 나오는 건 물론이거니와 여기서 버티면서 추세가 바뀌게 되었더니 네, 못해도 박스권 상단까지 혹은 그 이상까지 가는 이러한 모습이 보여주곤 해왔었다. 그러면 현재 위치에서 최소한 박스권 상단까지만 간다라고 하더라도 네, 일단은 이렇게 수렴이 딱 되고 있기 때문에 아, 육백 원 언저리까지는 금방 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마저 돌파하면 추세의 반전이 시작이 된다는 거잖아요. 조금 올라가고 끝날까요? 아니겠죠. 본게임 여기서 시작이 되겠죠. 그러면 과거 리플이 그랬고 스텔라루멘이 그랬던 것처럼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거 보여주게 될 테니까 요건 꺾이기 전까지 홀딩하면서 수익 극대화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위치에서 좀 지루할 뿐이지 미래는 밝기 때문에 네, 알아뒀다면 발 하나 이거는 무조건 걸쳐 보시면 좋겠어요. 자, 근데 막상 하려고 했더니 아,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죠. 물론 저도 거기에 대해서 이해는 하거든요. 근데 다 봤는데 마지막에 삐끗 안타까울 수밖에 없잖아요. 해서 저는 여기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이나 스텔라루멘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말씀드린 그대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안내드릴게요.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시간 흘러가기 전, 변수 터지기 전 아래서부터 전략 세팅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 일단 상황이 좋아지는 걸 느껴보시면 좋겠고요. 그게 눈으로까지 보여지게 된다면 제가 그만큼 잘 했다는 거잖아요. 채널 키우려고 이렇게까지 하는 거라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요때 한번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일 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백 분께만 투자 지원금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민보단 신청하시고 많이들 받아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서 이걸 어디에 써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하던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고래 매집이 저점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큰 손이 사는데 뭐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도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